어제 멀리 집에.
자, 해석을 잘 듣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유전적 명령들은 뇌 안에 있는 뉴런들에게 어, 점점 더 많은 연결들을 키우기 시작하라고 말합니다. 이것은 뉴런들 사이에서 연결성의 최초의 과잉 생산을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나서 이 한 차례의 과잉 생산 뒤에는 가지치기 기간이 이어지는데 여기에서 뉴런들 사이에서 연결들이 소실됩니다. 매 열 개의 연결 중에 대략 네 개가 소실되는데 어, peak rate 동안에는 매 초마다 대략 십만 개가 소실됩니다. 이러한 연결성의 소실은 특히 흥미롭고 처음에는 놀랍습니다. 왜 자연은 뉴런들 사이에서 다리들을 짓기 위해 그 모든 노력을 들이고 오로지 나중에 거의 똑같게 빠르게 그것들을 무너뜨릴 뿐인 걸까요? 이 과잉 생산과 연결의 다시 이 과잉 생산과 연이은 연결의 파괴는 뇌가 특정한 상황에 대처하게끔 형성하기 위한 컨닝 전략일 수도 있음이 드러납니다. 많은 연결들은 뇌가 그것이 마주할 수 있는 모든 잠재적 상황에 대해 대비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나 오직 반복적으로 함께 일하는 뉴런들만이 이 연결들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뉴런들이 서로 활성화되지 않을 때 자연은 그들의 연결들을 비활성을 통해 가지치기 합니다. 그것을 이웃이라는 은유의 관점에 넣어서 표현을 해보자면, 만약 당신이 내 부재중 전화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나, 어, 나는 당신에게 연락하려고 애쓰지 않을 거야 입니다.